안녕하세요. 너만 먹냐 나도 한번 먹어보자 대망의 삼 화로 찾아온 개밥남 채널의 디케이입니다. 오늘 준비한 개밥은 시저 습식사료 삼 종입니다. 첫 습식사료 리뷰네요. 이거 관심 있는 분들은 자주 보셨을 거예요. 편의점에도 보이고 다이소나 이런 데 가도 강아지 그림 요거 그려져 있는 거 자주 보이죠. 이 제품 Mars라고 하는 글로벌 회사에서 만드는 사료라고 하는데 영문 회사 홈페이지에 가보면 사료 전문 회사라기보다는 종합식품회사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혹시 예전에 리뷰한 다른 사료들에 비해서 전문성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하실 수 있지만 네이버에 시저를 검색하면 마스 공식 홈페이지도 나오고 제품도 잘 정돈되어 있으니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일단 종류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오늘은 먼저 제일 무난해 보이는 소고기 맛, 그리고 불고기 맛, 그리고 양고기 맛, 번외로 한국에서 팔지 않는 닭고기와 간맛까지 리뷰해 볼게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오늘 제가 이거를 무려 네 번이나 테스트를 해야 한다는 말이죠. 하, 이거 개밥을 먹다가 배가 부른 대참사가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바로 보이는 특장점이 하나 있네요. 홈페이지 설명을 보면 건식 사료의 사분의 일밖에 안 되는 칼로리랍니다. 그리고 주식으로 단독 급여도 가능하지만 보조 혼합 급여용으로도 좋다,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네요. 그 외에도 아미노산, 비타민 등의 필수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뭐 그런 천편일률적인 광고보다는 이 시저라는 브랜드가 가진 특장점을 몇 가지 정도 이야기해보죠. 첫 번째는 패키징에서 오는 장점들이죠. 일단 한 개 까서 한 개 먹이는 방식을 상정해서 만들어져 있어요. 이러면 다른 사료들처럼 까놓은 상태로 보관이 오래돼서 향과 맛이 변할 리는 없을 것 같고요. 상온 보관 가능하고 스팸처럼 척척 쌓기 좋은 모양이니 보관이 매우 편리하겠죠. 뚜껑 부분은 부드러운 소재로 가공이 되어 있어서 도구 없이 간단하고 안전하게 개봉해서 급여하기도 좋습니다. 본인들 광고에도 휴대하기 좋아서 외출용 간식으로 적합하다고 하는데 매우 동의합니다. 결정적으로 요 패키지에 있는 하얀색 개가 매우 귀엽죠. 요거 화이트 테리어라고 하는데 아, 매우 제 취향입니다. 이거 보기만 해도 상당히 기분이 좋아. 두 번째로 강아지들이 밥 투정을 할 때 기존 사료에 적당히 섞어서 급여를 하면 색다른 식단을 구성해 줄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판매하는 본인들도 이 부분의 장점을 살릴 전략인지 정말 다양한 맛, 정말 다양한 포맷으로 상품을 구성해뒀어요. 아무리 맛있는 짜장면이라도 삼시세끼 먹으면 질리잖아요. 매일 같은 사료 삼백육십오 일 먹는 우리 댕댕이들은 오죽하겠어요. 그런 상황에 이 시저캔은 상당히 좋은 옵션이 되어줄 것 같죠.
세 번째로 높은 수분 함량입니다. 이 제품 수분이 팔십팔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예요. 이게 왜 장점이냐면 많은 견주님들이 애기들이 물을 안 먹어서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 습식 사료와 함께라면 물을 적게 먹는 강아지들의 수분 보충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겠죠. 홈페이지 설명상으로도 비뇨기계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이건 소소한 내용으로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성분표 한번 살펴볼게요. 성분표를 살펴보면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다른 성분들은 여기 자료 있으니 천천히 읽어보시고, 붉은색으로 표시된 이런 산화방지제, 발색제 같은 것들에 대한 얘기를 드리려 해요. 이런 성분들 때문에 반려동물들에게 특정 제품을 급여하는 걸 매우 꺼리시는 분들이 있던데, 음, 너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괜찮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이 산화방지제는 보통 캔 제품의 변질을 방지하는 용도로 넣는데 경구로 먹는 것은 대부분 문제없이 배출이 되고요. 발색제도 햄 같은 제품의 색감을 더 먹음직스럽게 만들려고 넣는 것인데 적정량을 섭취할 시 건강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물건들입니다. 대한민국은 식품이 상당히 발전한 나라고 우리나라 식약처가 그렇게 만만치 않아요. 이 제품이 호주산인데 한국으로 정식 통관 마치고 수입해서 들어온다는 건 이미 상당한 절차의 안정성을 통과했다는 뜻입니다. 석학들이 지지고 볶고 연구해서 괜찮다고 판단했다는 그런 뜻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혹시 뭔가 꺼림직한 것이 포함된 저가 제품을 내가 내 반려동물들에게 주는 게 아닌가 하는 죄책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다는 말입니다. 다음으로 영양 성분을 볼게요. 이 부분 건식 사료와 매우 큰 차이를 보입니다. 예전에 리뷰한 로열 캐닌의 강아지용 미니 인도어 건식 제품이 단백질 이십오 퍼센트, 지방 십육 퍼센트 이런 식인데 시저 제품들은 이쪽 표에 보이시는 것처럼 전부 다 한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죠. 아마도 상대적으로 높은 수분감 때문에 수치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러면 궁금한 점이 하나 생기죠. 이렇게 낮은 영양 성분을 가지고 단독 사료로 급여가 가능한가? 영양을 충분히 공급 가능한가 하는 의문점이요. 그래서 적정 급여량을 찾아보니 반려견 오 킬로그램 정도 기준으로 하루 최대 네 개까지 급여가 가능하다고 나와 있네요. 이 기준을 가지고 다음 내용을 추론해 보면서 저희가 좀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바로 이 제품이 어쩌면 다이어트 전용으로 나온 건식 사료들보다 애견 다이어트에 더 큰 도움을 줄 수도 있는 제품이라는 겁니다.
하루 네 개면 요 쇠고기 맛 기준으로 해서 총 사백 그램에 이백육십오 킬로칼로리인데, 찾아보니 시중에 나와 있는 다이어트용 건식 사료가 보통 백 그램에 이백팔십에서 이백구십 킬로칼로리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적절히 급여를 한다면 웬만한 다이어트용 건식 사료보다 이 제품이 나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수분감이 많아서 포만감을 빨리 주는 효과도 있겠죠. 다만 낮은 칼로리만큼이나 단위 부피당 영양소도 그렇게 높지는 않기 때문에 건식과 혼합급여를 하거나 별도의 영양제를 병행급여하면 좋은 활용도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격 한번 살펴볼게요. 저는 이거 번들팩으로 구매를 해서 이십사 년 삼월 기준 열 개 만 구천구백오십 원에 구매를 했어요. 개당 가격으로 따지면 천구백구십오 원, 한 캔이 백 그램이니까 백 그램당 가격도 동일하게 딱 떨어지네요. 비슷한 습식 사료들의 가격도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비교 상품은 네이버 기준 리뷰가 가장 많은 테라카니스라는 브랜드의 미니 토끼와 호박이라는 제품입니다. 토끼고기로 만들었고 호박을 뭐 섞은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캔 형태로 보이고요. 휴먼 그레이드로 만든다는 광고와 함께 증명이라도 하듯 떡하니 모델이 맛깔나게 퍼먹고 있는 모습을 홈페이지에 보여주고 있는 재밌는 회사입니다. 테라카니스 상품 칼로리도 백 그램당 육십구 킬로칼로리로 시저와 유사하고요. 세부 성분이 차이가 좀 나긴 하지만 막상 영양 성분 함량은 유별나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네요. 오히려 미네랄에 해당하는 조해분은 시저의 반절 정도 들었어요. 근데 가격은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무려 개당 사천구백 원이에요. 온라인 판매 사이트 중에 가끔 시저가 천 원 이하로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격으로만 따지면 시저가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습식사료로 보입니다. 하지만 테라카니스에서 말하는 다양한 셀링 포인트들도 무시할 수 없겠죠. 사용하는 재료의 등급이 모두 휴먼 그레이드라거나 천연 재료를 사용하고 있다거나 추가로 애견들의 기호도도 고려를 해서 가격으로만 딱 따지기 어려운 부분들도 분명 있겠죠. 시저의 홈페이지를 가면 단순히 고퀄리티의 재료를 사용했다 정도라고만 문구가 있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요소들을 구매 참고해 주시면 될 듯 합니다. 추가로 테라카니스 브랜드는 홈페이지상에 제품을 개봉하면 신선한 재료와 향을 눈으로도 느낄 수 있다고 광고를 하고 있단 말이죠. 사람이 먹는 그레이드라고 실제로 사람이 먹는 장면을 촬영한 모델을 세워둔 것도 그렇고 뭔가 대단한 자부심이 느껴지는데, 아, 이거는 꼭 사서 시저와 함께 비교 먹방을 해볼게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친구는 오늘 치울 건데 긴장되니까 일단 음. 아, 좀 죽이고. 아, 이거 아주, 아, 맛깔나 아주 그냥. 자, 잠깐 한쪽으로 치워두고요. 하, 참 이 강아지들 어, 그림 그려지는 거 참 귀여워. 어우, 오후. 놀랍게도 냄새도 스팸에 약간 시리얼이 섞인 것 같은 그런 어, 독특한 냄새가 납니다. 어, 양고기 한번 까봅시다. 이렇게 끝에 있는 거. 음. 어우, 이 친구도 젤라틴 덩어리가 반겨줍니다. 음. 어, 얘 냄새가 다르다. 얘는 그 닭고기 리챔 그거랑 완전히 똑같은 냄새가 나는데? 이거 맛있겠는데? 오케이, 자, 희망 회로를 돌려봅니다. 불고기 맛. 아, 이런 게, 아, 이거 까지도 않고 냄새 맡고 있어. 오케이, 갑니다. 자, 이런 게, 어씨, 뭐가 튀냐 이거? 음, 뭐 튄 거 자꾸 먹어봤을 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얘는 오, 그리고 불고기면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얘는 다른 애보다 좀 촉촉하네요. 중간에 이렇게 야채 모듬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치킨과 간 파테라고 써 있습니다. 파테라는 음식이 일단 머릿고기 같은, 어, 뭐 약간 스타일은 다르지만 우리 한국으로 따지면 머릿고기 같은 그런 조리 과정을 가진, 어, 음식인데, 여기다 파테라는 표현을 썼네요. 뭐 생각해보면 파테긴 파테지. 오케이. 오, 얘 왜 이렇게 드라이해? 어우, 잠깐만, 얘는 어, 얘가 쉽지 않겠다. 어. 이거 무슨 냄새 나냐면 삼계탕 같은 거 잘못 끓여가지고 닭비린내 진짜 심각하게 올라올 때 나는 냄새 있거든요. 어우, 닭비린내. 어우, 얘, 얘 장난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지요. 먼저 소고기 맛. 어우, 야, 이게 찐득찐득 거리는 게 이게 좀, 아우, 좀 그래. 이게. <laughs> 이게 뭐랄까, 이 건식 사료는 뭔가 시리얼이라고 최면을 걸고 먹으면 되는데 습식 사료는 이 다가오는 심리적 저항감이 상당하네요. 내가 왜 맛보는 리뷰를 한다고 했을까 이거. 후, 가봅시다. 우와! 하, 죄송합니다. 생각보다 음, 파괴력이 <laughs> 상당하네요. 아, 이 쇠고기 믿었는데 이 시작부터 어, 그게, 어, 비린내랑 굉장히 좀 기분 나쁜 그 slimy한 그런 텍스처는 둘째치고 파테인데 왜 그 안에 그 뭐가 버적버적버적 씹혀요. 아무래도 그냥 그 그냥 대충 갈아 넣은 그 소 뼈나 약간 요런 거 같은데, 어 약간 막 입안에서 굴러다니는 그 찌- 그게 찌걱 찌걱거리는 그 느낌의 <laughs> 굉장히 강렬한 비린내. 아, 저 비위 진짜 좋은 편인데, 아, 이거 만만치 않네요. 오케이. 후, 다음 거 뭐 안 볼, 안 먹어볼 순 없겠죠. 양고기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고기 냄새가 좋았고, 그리고 얘는 뼈 같은 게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오케이. 먹어보죠. 그래 또 한번 했다고. 아, 왜 냄새 좋고 난리야, 얘는. 얘 왜 이렇게 냄새가 진짜 좋아. 얘, 얘 좀 기대해볼 만하겠다. 오케이, 갑시다.